군대를 만기 전역하고 집으로 왔습니다. 군대에 가기 전엔 다른 집이었는데 제가 군 생활을 하던 사이 또 다른 곳으로 이사를 했더군요. 저는 어머니가 보낸 주소를 받아들고 새로운 집으로 이사한 제 가족이 있는 보금자리를 겨우 찾아왔습니다. 이번 이사만 벌써 열두 번째네요. 정말 지긋지긋합니다. 엄마와 동생들은 마침 이사 마무리 작업 중이더군요. 엄마와 두 동생이 무지 고생했네요. 냉장고부터 각종 가구가 이리 무거운데 말이죠. 저희 식구는 아버지의 사업이 망해가지고 있던 아파트와 모든 재산을 은행에 빼앗긴 채 하루아침에 차가운 거리에 나앉았습니다. 그게 벌써 삼 년 전 일이었고 이젠 빚은 없었습니다. 다만 우리 식구 안락하게 지낼 온전한 집이 없다는 게 가장 큰 문제였지요. 마침 오늘은 아버지의 기일이기도 했습니다. 아버지의 기일이자 저의 만기전역 날이었지요. 그런데 집에 오자마자 소란스러운 소리가 들렸습니다. 바로 주인댁 아저씨였습니다. 얼굴을 보니 인상부터가 상당히 험악했지요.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습니다. 주인댁 아저씨는 저희가 이사오면서 멀쩡했던 대문이 파손됐으니 이를 저희에게 변상하라고 우겨댔습니다. 제가 뭐라 설명을 해도 멍청한 속이에 경일지더군요. 그것도 아무런 증거도 없이 막무가내로 우리에게 덮어씌우니 참으로 답답했습니다. 원래부터가 이랬는데 말이죠. 저는 가뜩이나 아버지가 없는 것도 서러운데 하지 않은 일을 했다는 오해까지 받으니 저녁 첫날부터 기분이 별로였습니다. 그래도 어쩌겠습니까? 저는 첫날부터 주인집과 마찰을 빚고 싶지 않아 변상하며 좋게 지내자던 어머니의 의견을 따르기로 했습니다. 그렇게 그 재수없는 집에서 한 달이 지났을까요? 어느 날 주인집 딸내미와 마주쳤습니다. 이곳 주인집 아저씨에게 저와 비슷한 나이를 가진 자식이 있었다는 사실을 저는 오늘 처음 알았습니다. 그런데 아버지를 닮아서 그런지 여자애가 상당히 기고만장하며 버릇이 없더군요. 세입자 주제에 왜 정문을 사용하냐며 혼잣말로 짜증을 내는 겁니다. 어쨌건 저는 그 후로 그 재수없는 여자애와 마주치기 싫어 뒤에 있는 작은 쪽문만 이용했습니다. 제 어머니와 동생들에게도 뒤쪽에 있는 쪽문을 사용하라고 신신당부했지요. 주인집 딸내미 성격이 보통이 아니라며 가진 흉은 다 보면서요. 마음 같아서는 제 앞주머니로 따끔히 교육하고 싶었으나 참았습니다. 주인집 딸내미 잘못 건드렸다가 무슨 사단이 일어날지 몰랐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저는 그토록 들어가고 싶었던 대기업에 운이 좋게 취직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곳에서 주인집 딸내미를 보았지요. 알고 보니 주인집 딸내미는 저와 입사 동기였습니다.
그 얼굴을 이곳 회사에서도 보니 참 흉한 것 같았죠. 얼굴을 이곳 회사에서도 보니 참으로 재수가 없었습니다. 어찌건 저는 그곳에서 윗사람으로부터 출중한 능력을 인정받아 계속 예쁨과 귀여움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첫 회식 날 예상하지 못한 대형 악재에 휩싸였지요. 주인집 딸내미가 신입사원 환영식이자 첫 회식 자리에 모인 이곳에서 그곳도 회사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제가 자기네 집 세입자라며 저를 놀리듯 마구 까대는 겁니다. 그 일로 저를 보는 회사 사람들의 인식은 크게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요즘이 어떤 세상입니까? 저는 그게 부끄러운 일이라 여기지는 않았으니까요. 저만 당당하면 되죠. 단 저는 주인집 딸내미를 좋은 시선으로 볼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다음날 퇴근하던 길에 주인집 딸내미에게 어제 일을 사과하라며 집요하게 물고 늘어졌습니다. 사과하시죠. 제가 뭘 잘못했는데요. 정말 그쪽 아버지를 닮아 양심이라고는 조금도 없는 몹쓸 여자군요. 인성이 차마 이 정도일 줄은 몰랐습니다. 제 아버지를 왜 욕하세요? 진짜 쫓겨나고 싶으세요? 그 돈으로 갈 데도 없을 텐데. 능력이 안 되니 뒤에서 까는 거죠? 당신 같은 여자 많이 봤어. 실력은 없는데 질투는 많고 열등감은 높지. 게다가 밝히기는 얼마나 밝힐까? 제 말을 듣고 있던 주인집 딸내미는 제 말에 화가 났던지 손을 치켜세우며 저를 때리려고 하더군요. 저를 보는 그 눈빛이 얼마나 매섭던지 소름 끼쳤습니다. 엄마도 저는 때리지 않고 어려서부터 오냐오냐 키웠습니다. 그런데 집 하나 있다는 이유로 손을 치켜세우며 저를 때리려고 하니 저는 주인집 딸내미 손목을 붙잡고선 그저 거만하게 웃었지요. 그러자 주인집 딸내미가 이건 오라며 화를 내더니 급기야 제 얼굴에 침까지 뱉는 겁니다. 저는 그때 속으로 얘를 어떻게 할까 고민했습니다. 저도 주인집 딸내미 얼굴에 침을 뱉고 윙크를 날리며 배로 갚아주었지요. 그리고 제 앞주머니만 대놓고 주물렀습니다. 그리고선 이렇게 말했지요. 주인 아저씨한테 말하라고 말입니다. 당장에 방을 빼겠다고 진짜로 당당하게 나갔습니다. 아마도 수치스러웠을 겁니다. 사실 이 돈으로 아직 갈 곳은 없었으나 대기업에 취직했으니 은행 대출을 받아 다른 곳으로 가면 됐을 일입니다. 더는 제 어머니와 동생들을 그런 집에 살게 하고 싶지는 않았습니다. 어쨌건 그 일이 있던 후 어느 늦은 밤 골목길을 지나 집으로 가는데 어디선가 곤경에 처해 도와달라는 어느 젊은 여자의 목소리가 들리는 겁니다. 저는 도움의 목소리가 들리는 곳으로 발길을 옮겨보니 주인집 딸내미가 건장한 어느 남자에게 가로막혀 벌벌 떨고만 있는 광경과 마주했지요. 저는 주인집 딸내미를 외면하고 싶었으나 미운 정도 정이라며 그냥 지나칠 수가 없어 무슨 일이냐며 모른 채 성큼성큼 다가갔습니다.
주인집 딸내미 말로는 얼마 전 지인 소개로 만나게 된 남자인데 최근까지 연락처를 주고받으며 지내다가 며칠 전 직접 만났는데 막상 만나보니 별로라 그만 보자 했다가 이런 동변을 당하게 되었다고 듣게 되었습니다. 저는 그 남자에게 아무런 사이도 아니면 그냥 갈 길 가라는 소리만 듣게 되었고 저는 마지못해 이 여자와 결혼을 약속한 약혼자라고 거짓말하다가 경찰에 신고하기 전에 꺼지라는 경고까지 날렸습니다. 그렇게 주인집 딸내미는 저의 도움으로 위기에서 벗어났고 그 일이 있던 후 저와 그녀는 회사에서 부쩍 가까워졌습니다. 그래도 서먹하기는 마찬가지였죠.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퇴근하려는데 굵은 소나기가 내리더군요. 주인집 딸내미는 우산을 챙겨왔는데 저는 우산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비가 그칠 때까지 기다렸다 가려는데 간 줄로만 알았던 주인집 딸내미가 저에게 다가와 우산이 크니 같이 쓰고 가자더군요. 저는 없는 살림에 돈을 아끼려고 우산 사는 것도 자제하려고 했었거든요. 어쨌건 저는 주인집 딸내미와 우산을 쓰고 지하철역까지 가는데 그래도 조금은 떨어져 걸었습니다. 그런데 자꾸만 한쪽이 비에 맞더군요. 주인집 딸내미도 한쪽이 젖기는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지하철역까지 간신히 왔습니다. 그런데 한쪽이 젖은 주인집 딸내미를 보니 은밀한 옷이 다 보이는 겁니다. 저는 낯뜨거워 시선을 자꾸만 내리는데 이런 저를 보며 주인집 딸내미가 웃더군요. 귀엽다면서요. 어쨌건 우리는 지하철을 타고 집으로 왔고 그 일이 있던 후 우리는 출근도 함께하고 퇴근도 함께하는 친구가 되었지요. 어쩌다 보니 그렇게 되었습니다. 그래도 주인집 딸과 세입자 아들이란 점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어느 날 주인집 딸내미가 술이나 한잔 하자더군요. 그러면서 어느 정도 술이 들어가니 호프집에서 저에게 이러는 겁니다. 주인집 아저씨한테 우리 엄마만 욕먹지? 너 되게 비겁하다. 겨우 그런 일로. 그러는 넌 나 만날 수 있어. 너 나 처음부터 싫어했잖아. 아니야. 사실은 좋아했어. 좋아해서 그랬던 거야. 진짜야. 바보. 사실 너 같은 남자는 처음이야. 뭣도 없는데 당당하고 자신감 있는 남자 말이야. 그러면서 주인집 딸내미가 뭔가 수줍은 듯 어필하는 시선을 보내네요. 저는 순간 고민했습니다. 저희 엄마가 주인집 딸내미를 되게 싫어했거든요. 그래도 엄마를 설득하면 될 일이니 어쨌건 주인집 딸내미와 술을 연신 마셔대면서 술에 취해갔습니다.
결국 주인집 딸내미를 데리고 연인처럼 대화를 주고받고 서로가 서로에게 빠져들어갔죠. 그날 이후에 저는 그곳에 살고 있는 주인집 딸내미와 또 우리는 어른들은 모르게 몰래 만남을 계속 이어갔고 급기야 서로가 좋아 결혼까지 약속하게 되었지요. 그리고 우리 둘의 사이를 주인집에 까발리던 날 저는 주인집 아저씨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때 이 집으로 이사왔을 때 대문 망가뜨렸던 거 저 아닙니다. 오래전 일이지만 그래도 사과는 하시죠. 주인집 아저씨는 어처구니 없다는 얼굴로 저와 저의 어머니만 보았으나 사과하라는 자기 딸을 성화에 맞지 못해 정중히 사과하시더군요. 그 후로 저희는 다른 곳으로 이사했고 저는 주인집 딸내미와 결혼해 봉천동에 있는 어느 빌라에서 행복한 신혼을 보내고 있습니다. 제 사연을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